이번 회기 지구 첫 월례회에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역대 총재님과 그리고 지구 임원 여러분, 그리고 클럽 회장 총무님, 그리고 시민회원 여러분, 대단히 반가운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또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로타리안 지도자분들을 보니 지난 회기에 이어 이번 회기 우리 지구의 희망찬 앞날이 느껴지는 것 같아 총재로서 저 자신 매우 든든한 마음입니다. 우선 인사말을 드리기에 앞서 한국 로타리와 우리 지구의 기쁜 소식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소식을 접하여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지구 윤상구 전 알아이재단 부이사장님께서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 회기 국제로타리 회장 피지명자로 선출되셨습니다. 윤상구 알아이 회장 피지명자께서는 이동건 회장님에 이어 국제로타리 역사상 두 번째로 선임되신 한국인 회장으로서 전 세계 백사십만 명의 로타리 회원을 이끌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큰 박수로 윤상구 국제로타리 차차기 회장님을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회장 지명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곧 지구 차원의 축하 행사 자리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자세한 행사 일정과 내용은 확정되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애하는 로타리안 여러분, 지구 월례회의는 지구와 클럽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함께 모여 정보를 교환하고 봉사 사업 등을 논의하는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난번 차기 연, 차기 회장 연수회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천이십사 이십오 년도 회기 우리 지구의 최우선 과제를 클럽 중심의 지구 운영을 통한 건강하고 강한 클럽을 만드는 데 역점을 두었습니다. 클럽은 우리 로타리 조직의 근간이자 가장 핵심이며 우리 지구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한 원동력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는 저희 임기 동안 건강하고 강한 클럽을 모토로 클럽 중심의 지구 운영과 클럽 간 정보교류 활성화에 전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이를 위해 월요회의에 다양하고 유익한 프로그램과 클럽 활동에 도움이 되는 유명 연사분들을 초빙하여 클럽 회장님과 임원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각 클럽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들께서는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동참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친애하는 로타리 지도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언젠가 어느 로타리안의 열정적인 마음에 이끌려 지금의 훌륭한 로타리안이 되셨듯이 이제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에 로타리의 비전을 심어줄 차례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월례회의를 겸하여 진행되는 회원증강 세미나를 통해 각 클럽 회장 총무님과 지구 임원 여러분들께서는 국제 로타리의 새로운 변화의 흐름에 맞춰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클럽 운영 방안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로타리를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기적을 이루는 일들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오늘 여기 계신 로타리 분들께서 그 선두에 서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제 구월에는 본격적인 총재 공식 방문 일정이 진행됩니다. 공식 방문을 통해 각 클럽의 현황을 이해하고 클럽에서 묵묵히 로타리안으로서 봉사하시면서 우리 지구의 근간이 되고 있으신 많은 로타리안들을 직접 만나 뵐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